안녕하세요, 피씨포맨입니다. 이번 영상은 아이구주 DEFT 삼십 케이스 리뷰입니다. 제품은 아이구주로부터 대여받아 촬영을 하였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케이스 기본으로 전면 세 개의 쿨링 팬과 후면 한 개의 쿨링 팬이 제공되어 있고 최대 여섯 개의 쿨링 팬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. 수냉으로는 상단 이백팔십 또는 이백사십, 전면으론 삼백육십까지 지원이 되는데요. 저희는 전면 삼백육십 수냉으로 조립을 진행하였고 에이티엑스 보드임에 무리 없이 장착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다만 삼백육십 수냉을 달 시 에스에스디, 에이치디디 가이드를 빼셔야 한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. 일반 공랭 쿨러는 백육십삼 밀리미터까지 장착할 수 있어 웬만한 공랭 쿨러는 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픽카드도 삼백사십오 밀리미터까지 제공되어 알티엑스 삼공팔공급의 그래픽카드도 전면 수냉을 장착하지 않는다면 장착하시는데 무리가 없습니다. DEFT 삼십의 케이스의 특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. 하나는 새시의 두께가 현 시장에 나온 케이스의 가격 대비 두껍습니다. 평균 두께가 대략 영 점 칠 티라서 충격이 가해졌을 때 메인보드가 뒤쪽으로 눌리거나 하는 현상이 적을 것으로 보입니다. 두 번째로는 먼지 필터가 있는데요. 전면 필터를 뺄 수 있어서 필터에 먼지가 끼었을 때 손쉽게 청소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케이스를 고르시는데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케이스 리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피씨포맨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